집 전체 기둥을 대고 그려줄게요. 안녕하세요. 미니곰과 함께 인형의 집을 만들러 가볼까요? 뿅! 오늘의 준비물은 우드락, 구김지, 색종이, 연필, 자, 본드, 풀, 칼이 필요합니다. 그럼 만들러 가볼게요. 미리 우드락을 지붕, 1층 바닥, 2층 바닥, 2층 기둥, 1층 기둥, 옆면, 벽 이렇게 재단을 다 해가지고 왔어요. 주름지에 우드락을 대고 그려줄게요. 집 전체 기둥을 대고 그려줄게요. 다 그리고 올게요. 아까 그려놓은 김지를 잘라줄게요. 자를 대고 잘라줄게요. 다 잘라주고 올게요. 다 오려줬으면 하나씩 풀칠해서 붙여줄게요. 그럼 다 붙이고 만나요. 벽에 예쁜 색종이를 붙여줄게요. 다 붙여주고 올게요. 이렇게 다 붙여줬으면 우드락을 붙여줄게요. 짠! 이렇게 다 붙여서 인형의 집이 완성이 되었어요. 멋진 인형의 집 완성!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